안녕하십니까. 고객님만의 부동산 전문 매니저 송도투데이부동산 도니투데이입니다. 한 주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요즘 날씨가 굉장히 포근하지 않나요? 가을 날씨치고는. 그러다 보니까는 감기가 많이 걸리고 또 요즘 모기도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아우, 잠을 잘 수가 없더라고요. 요즘 송도에는 이사철을 맞아서 거래가 꽤 있을 것 같았는데 실수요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한 주일 동안의 송도 아파트 시세, 오피스텔 시세와 함께 한번 전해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인천 송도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는 제가 있는 송도 109에 있습니다. 위치상으로는 하버뷰 라인이라고 하는 그 앞라인에 학원가 라인을 같이 끼고 있는 이런 라인이 되겠습니다. 겨울방학을 이용을 해서 이제 이주를 하려는 자녀들의 학교 배정이라든가 학원에 다니게 하고자 하는 그런 수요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찾는 단지이긴 합니다만 순서가 아무래도 하버뷰 라인을 먼저 가고 그 다음으로 좀 찾는 그런 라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50평형인데 이 아파트 단지가 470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280세대가 바로 이 50평형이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이 지난주에 급매성 매물이 터져 나오면서 8억 이하로 체결은 됐습니다만 이제 향에 따라서 8억 5천에서 9억 정도 사이가 일반적인 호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학원가 라인이다 보니까 전월세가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월세는 사실 물량이 많지 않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5억 원 정도면 충분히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변 생활 환경도 굉장히 우수하지 않습니까? 109가 2011년도에 지었기 때문에 좀 연식은 됐습니다만 충분히 안에 인테리어를 갖추고 또 가성비 좋게 진입을 한다면 아주 괜찮은 단지라 추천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집의 평면도랑 단지 배치도 잠깐 한번 보실게요. 인천 송도 힐스테이트 50평형은 바로 이렇게 거실과 침실이 쭉 늘어서 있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남동향 같은 경우가 이런 형태의 모습을 온전히 갖추게 됩니다. 배치를 보면은 이쪽에 컨벤시아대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송도 학원가가 되겠죠. 좀 아까 보여드렸던 남동향 타입들이 이 2호 라인, 이 앞쪽을 향하게 됩니다. 2호 라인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인기가 있고요. 이쪽 방향이 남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1, 2호가 조금 더 선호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피스텔은 바로 이 4호 라인에 3층부터 12층까지 오피스텔이 위치하게 되는 그런 단지 구조가 바로 인천 송도 힐스테이트가 되겠죠.
다음은 웰카운티 3단지가 되겠습니다. 이 웰카운티도 2010년도 준공했잖아요. 여기에 분명히 단점도 있겠지만 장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학교나 공원이나 주변 생활 환경이 거의 완벽하다라는 거죠. 단지 연식이 좀 됐다라는 것이 가격을 조금 내리게 하는 그런 단지들입니다. 84 타입이 최근에 뭐 7억대 중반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송도에서 일반적으로 인기 있는 단지들이 8억 중반대까지 거래가 되잖아요. 굉장히 저평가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전세 가격 보시면 뭐 한 4억 정도, 3.3제곱미터당 한 1100, 1200 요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이 가격조차도 전세 가격대로는 굉장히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겠다. 그리고 월세 같은 경우는 한 5천 이하로 월세 170만 원 좀 안 되게 거래가 되는데요. 전반적으로 조금 연식이 됐지만 생활환경이 안정적인 이런 단지들은 가성비 좋게 들어가서 인테리어하고 지내시면 굉장히 괜찮은 단지다 추천을 또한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입니다. 센트럴시티는 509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단지예요. 세대수도 많고 주로 25평형이 가장 각광을 받고 있고, 그 다음으로 35평이 또 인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 중간 31평, 자금 스케줄에 따라서는 충분히 선택해도 좀 아쉽지 않은 그런 선택입니다. 이 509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생활환경이 좋죠. 센시티의 전용 73제곱미터의 그 31평형은 2600세대 중에서 500여 세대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매매 가격이 한 7억 3천 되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웰카운티하고 비슷한 가격대잖아요. 평형대는 조금 작습니다만 연식이 아무래도 2018년도에 준공이 된 나름의 최신이다 보니까 그 가격차를 충분히 감안을 한 진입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전세가 역시 4억 정도 하고요. 월세는 비싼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기의 자금 스케줄에 따라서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충분히 인기가 있는 단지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3차가 되겠습니다. 힐레이크 3차는 이번 주부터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직은 그 주위 환경이 뭐 갖춰진 게 없다라는 그 단점이 굉장히 크고요. 역으로부터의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것, 이런 것들이 너무나 부각이 많이 돼 있는 바람에 가격을 제대로 인정을 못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힐레이크 송도 3차의 84 타입 같은 경우는 1100세대 중에서 800세대니까 대부분이 84 타입이 되는 거죠. 타입의 유형도 굉장히 많습니다. A타입부터 F타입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이제 제공이 되고 있는데, 분양 가격 자체가 8억대 정도를 중간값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층과 view에 따라서 프리미엄의 차이가 많습니다. 레이크가 확실히 보이는 쪽들, 그리고 앞이 막힘이 없는 그런 단지들은 확실히 프리미엄이 아직 살아있고, 층이 낮거나 view가 좋지 않은 곳들은 P가 아직도 마이너스인 곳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피인 곳, P가 아예 없는 곳, 그런 곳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매매 가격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대방에 비해서는 위치적 점 때문에 조금 인기는 떨어지지만 레이크가, 호수가 확실히 보이는 일부 동들 고층에 관해서는 비슷한 가격대 형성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힐레이크 1차와 2차의 가격 그 영향권에 있고요. 물론 신규 단지 프리미엄이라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가기는 합니다만 많이 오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한 3억 5천에서 4억 정도면 지금으로서는 충분히 받는 금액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월세 같은 경우도 전세 가격 수준인데 보증금 5천에 한 150, 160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매도인이나 임대인 측에서는 불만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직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좀 고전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러면 힐레이크 3차 다시 한번 제가 그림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아래쪽이 호수 방향이 되겠고요. 84A 타입, B타입, C타입 이렇게 쭉 있어가지고요. 이쪽을 바라보는 84A 타입의 301동과 2동 그리고 3동과 4동의 A타입이 호수가 바라보이는 정면이긴 합니다만 여기가 30층 이상의 건물이 들어온다면 또 시야가 나중에는 막힐 수 있어서 1동과 2동의 A타입이 가장 view는 좋을 수밖에 없다. 바로 A타입은 이렇게 창들이 앞쪽으로 나 있고 B타입은 삼면창이니까 굉장히 거실에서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쪽은 앞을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C타입은 좀 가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앞동 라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D, E, F 타입이 이렇게 앞으로 쭉 있는데요. 뭐 그냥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쪽이 호수 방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면 결국은 D, E, F 타입이 훨씬 더 인기가 있겠고 이쪽은 좀 가릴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이 D보다는 훨씬 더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다. 구조 상태를 보면 사실 다 좋습니다. 이 앞부분들이 다 앞으로 나와 있고 이 F 타입 같은 경우는 우측에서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거의 양창형으로 뚫려 있다라는 그 장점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이상으로 송도 아파트 시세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음은 오피스텔 시세입니다. 오피스텔은 아까 한번 언급한 것처럼 인천 송도 힐스테이트에 오피스텔도 있습니다. 각 동에 북서쪽을 바라보는 4호 라인 쪽에 3층에서 12층까지가 오피스텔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전용 면적이 49제곱미터나 되기 때문에 상당히 큽니다. 방과 거실이 나뉘어 있는 1.5룸 형태로 갖춰져 있고 매매는 최근에 2.2억 정도, 2억 2천 정도의 실거래가 있었는데 부담 없이 진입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세 가격이 한 2억 정도 하는데 매매 가격이 한 2억 2천 정도 하니까 뭐 충분히 갭을 갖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매물이 나오면 꽤 인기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월세 같은 경우는 보통의 원룸보단 크잖아요. 그래서 보통 보증금이 1,000만 원에 월세는 100만 원이 좀 안 되는 수준, 그리고 전입이 되고 안 되고에 따라서 가격은 좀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림으로 잠깐 보시면 말씀을 드렸던 요 4호 라인, 이 뒤쪽 라인에 3층부터 12층까지가 오피스텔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학원가에 근무하시거나 상가에 근무하시는 분들의 전월세 수요 상당히 많은 그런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방디에트르시그니처뷰 3룸 오피스텔. 요즘 가장 핫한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빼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매매도 그렇고 전월세도 그렇고 굉장히 물량이 많이 소화가 끝났습니다. 그렇고 지금 남은 것들은 아주 좋은 라인들만 남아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1층도 그렇고 뭐 2층도 그렇고 저렴하게는 계속 체결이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매매 가격은 좋은 라인만 남았기 때문에 프리미엄 아직도 1억 이상 살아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입니다. 꼭 찍어드리면 201동의 4호 라인, 6호 라인, 그리고 202동의 4호 라인, 5호 라인이 가장 비싸게 지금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세 가격은 대부분 이제는 2억 5천 밑으로 찾고 있습니다. 그 A급 라인들 같은 경우에는 분양 가격도 높기 때문에 또 2억 7천, 2억 8천 이렇게 내시고 계시고 3억도 넘게 내고 계세요. 아주 거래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명을 제가 분명 고객님들한테 따로 드리긴 합니다만 11월까지는 확실하게 고수를 하시면서 가격 조정을 하시고요. 만약에 체결이 되지 않는다면 12월에 가서는 확실하게 낮추든가 아니면 넘기든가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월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월세도 이제는 더 이상 낮은 가격의 매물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힐레이크 3차도 그렇고요. 이 대방도 그렇고요. 지금이라도 빠른 결단이 이번 달 내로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상으로 송도 아파트와 오피스텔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송도 부동산의 시세만 그냥 말씀드리고 이제 마칠까 합니다. 최근에 미국의 금리 동결이 되면서 이제 금리 인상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나라 수출 상황도 되게 좋아져 가지고 분명히 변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일부에서는 내년도 전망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전망도 하고 있고요. 이제는 좀 지켜보다가 내년도에 또 새로운 정책을 내놓겠죠. 그때까지는 움직이지 말자. 대출 받아서 뭐 하지 말자. <laughs> 이 정도입니다. 다음 주에는 시세와 함께 좋은 뉴스가 있으면 한번 전해드리고 같이 의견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만의 부동산 전문 매니저 송도투데이부동산 도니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